티모의 산책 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산책 갈까? 산책 갈까? 너 목줄 어디 갔어? 아...
티모 산책, 티모 산책, 산책 산책, 산책을 갑시다.
티모 산책 갈 때 꼭 필요한 필수. 사회화 교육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제가 티모 이름을 불렀을 때 쳐다보면 역 간식을 하나씩 주고 있어요. 가자! 정말 티모 덕분에 살찔 일이 없을 것 같아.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하루에 3번은 하고 있으니 살은 찌지 않겠죠, 여러분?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바로 티모의 산책공원. 지금 다른 곳은 조금 애가 겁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
강아지 이름은 음식 이름으로 짓는
아, 맞아. 그렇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음식 이름으로 지어야 오래 산다고.
몇 살이요?
아, 몇 살이야, 티모?
4개월이요.
어미 강아지가 산에서 새끼를 낳아가지고 이제 다 같이 보호센터로 왔더라고요.
믹스견이구나.
네, 믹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, 거기 안 되는데. 내려다 줘? 알았어. 주인 찬스. 주인 찬스. 자. 와, 쓰레기가. 안 돼, 안 돼. 이러면 먹는 거 아니야. 왜? 뭐야, 왜 이러는 거야?
고 말해서 그거. 할머니 익힌다 이거요.
오.
아, 도다. 이제 쫄른다. 계속 그렇게 쫄아라.
<laughs>
쫄아, 쫄아.
발발이.
해야 되네.
발발이.
발발이.
가자. 아니, 당근이 여기 왜 있어? 어? 야, 아니야, 이거 먹는 거. 아니야! 야. 아, 쉣! 이거 들어, 씨, 일로 와.
오, 해봐.
간식 한 번만 드려볼까요?
점심 잡셨어? 네. 강아지가 예쁘게 생겼는데.
진짜요? 감사합니다.
이리 와.
뭐.
옷도 아주 따뜻하게 입었네. 또 주는 줄 알고. 오, 이리 와.
너 주인 옆에 이렇게 붙어서 다녀야 된대. 티모. 야! 아, 이 당근 진짜 미치겠네. 이제 집에 가자. 거기 아니야. 우리 집 거기 아니야. 일로 와. 너가 내 옆을 붙어야 돼. 내가 너한테 주도권을 뺏길 줄 알아? 오늘의 산책은 여기까지. 끝! 끝이라규. 아우, 힘들어.